오늘 그 차 안에 내부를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하려고 이렇게 잠깐 나와봤습니다. 차 오늘은 운행이 없고요. 나와서 이렇게 다른 차들 주차해 있는 사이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제 오늘 간단하게 이 안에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시동을 좀 걸어야겠죠. 일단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밟으라고 그럴 때 이제 브레이크 밟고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줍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게 RPM이 이제 1500 RPM까지 올라가 있는데 1000 RPM까지 떨어지는 거를 보고 난 다음에 운행해 주는 게 사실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운행은 안 할 거고요. 실행 이 안에 내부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도 차를 사고서 세세하게 이 안에 부분들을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데, 그리고 마이센스, 스포츠, 에코 이렇게 모드로 바뀔 수가 있죠. 근데 지금 터치 반응이 없어서 내비게이션으로 바뀌었네요. 조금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렇게 모드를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모드보다는 이제 일반적인 뭐 레귤러 요거죠. 요 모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도 바뀌는데 직관적으로는 좋죠. 시인성이 좋아지는 건데 저는 이제 양쪽으로 RPM하고 이제 계기판이 있는 이런 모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버튼이 4개가 있죠. 요건 차선 이탈 이렇게 메뉴가 나오죠. 차선 이탈 이렇게 하면 이제 차선을 중앙에다 맞춰주는 보조 유지. 그리고 이렇게 핸들에 있는 거 요거는 이제 그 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거를 켜둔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설정을 해두게 되면은 차가 이제 중앙으로 유도되게끔 이렇게 맞춰주는 그 기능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에게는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잘 쓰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우측에는 열선 위에서 이제 핸들 열선이죠. 그게 있고, 계기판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딱 2달 됐는데 한 2000km 가까이 뛰었습니다. 깜빡이 켤 때마다 저 안에 차 보이는데도 깜빡이 켜지는 거 보이죠? 요 레버를 이제 당기면은 이렇게 이 수동으로 이 핸들의 높낮이 위치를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도 사실은 예전에 그 깡통차에서는 있을 수 없는 옵션들이죠. 고급차 정도나 올라가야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요즘 그 소형차이면서도 이 정도 급이면 거의 고급차에 들어가는 그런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태풍 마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핸드폰 거치대는 소리가 너무 요란합니다. 이렇게 만져보시고 이게 소리가 안 나는, 이건 튼튼하긴 한데 너무 진동이 심해서 차체가 마치 차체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소리가 요란합니다. 저게. 그래서 염두에 두고 사시면 되고, 둘러보는 중입니다. Ambient light라 그러죠. 저기 이제 나이가 젊을수록 저렇게 이제 반짝이는 모습들이 굉장히 이제 느낌이 좋게 다가올 겁니다. 저도 뭐 보기 좋습니다. 이 안에 이제 비상용 라이트를 넣어놨고요. 여기는 이제 간물대인데 여기도 이제 그물망으로 뭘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문짝에 이제 커버를 뒤집어 씌워놨는데 저게 굉장히 허술합니다. 이렇게 살짝 건드리면 도로 떨어지고 그래서 좀 아직까지는 불편하다는 느낌이 더 드는데요. 이거는 이제 SOS를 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의 것들이죠. 그리고 이게 상당히 고급이 많이 들어간 게 거울도 있고, 이 거울을 이제 보게 되면 저 불도 켜지고, 그러니까 어디 옛날에 그 깡통차에서는 있을 수 없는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천장에 저 마감재도 저게 이제 싼 거는 그냥 일반 천이 아니고 비닐 커버 같은 거 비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도 이제 이렇게 종류별로 다 무드 등도 있고 다 있습니다. 뭐 차 안에서 개인적으로 뭐 무드 잡을 일은 없지만 이런 등이 있는 게 상당히 효율적이죠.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차 끌고 캠핑 가면은 이제 이런 등들이 아무래도 효율적으로 쓰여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엔 저게 이제 옛날 거는 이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등을 켰는데 가운데다 맞춰 놓으면은 이제 제가 문을 열어본 게 문을 열면은 켜지고 문을 닫으면 꺼지는 형식으로 했는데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 있는 등은. 하여튼간 LED 램프인 것 같습니다. LED 등 같은 느낌이 듭니다. 뒤쪽으로도 이제 공간감이 어떤가 이제 보고 있는데 이쪽도 이제 손잡이 있고요.
저거 손잡이도 그 조수석, 운전석에 이렇게 다 있는 걸로 봐서는 그 옵션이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차를 사면은 저것도 운전석 한쪽에만 있고 저 손잡이도 아예 없는 것도 있었습니다. 천장 마감재도 천이죠. 다이얼 방식의 이제 공조 버튼들인데 이렇게 문을 열어봤습니다. 여기 커버 씌운 거 보이시죠? 뒤쪽으로도 보고 좌우로 살펴보는 겁니다. 요게 이제 그 차량 그 타이어에 관련된 거 공기압 체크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요 피아노 버튼 요거는 이제 락을 걸어줬을 때 저렇게 빨간불이 들어오고, 요건 비상등이고, 요건 이제 양쪽에 열선이죠. 블랙 가죽 시트의 경우는 이제 그 여름에 이제 바람이 나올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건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블랙 가죽 시트를 선택을 안 했습니다. 요건 이제 모드를 바꿔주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락을 걸어주고, 요거는 이제 그 주차 모드인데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나중에 이제 저 부분을 끌라 그러면 다시 피아노 버튼을 눌러줘야 그 기능이 다시 이제 닫혀버립니다. 요거는 저도 쓸 일이 없습니다. 요 기능을 뺐었으면 했는데 요것만 뺄 수는 없더라고요. 어떤 패키지 안에 꾸러미처럼 포함되어 있는 기능들이다 보니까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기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필요한 경우는 이런 기능들을 다 넣어 놓으면은 다 필요한 경우가 있겠죠. 저는 이제 필요 없는 기능들도 있고 그래서 그것만 뺄 수는 없다고 봅니다. 내비게이션은 당연히 들어가 줘야 되고요.
현재의 내비게이션 음성 볼륨을 조절합니다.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켜진 상태에서 볼륨 조절하려면 저 마이크를 선택을 해주고 여기를 중앙을 눌러주면 음소거가 딱 됩니다. 내비게이션을 꼭 그렇게 설정을 해야 이제 음소거가 되고, 그래서 음소거가 된 거는 저 부분을 터치를 해줘야 다시 이제 음이 활성화가 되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이 안에 좀 제가 좀 지저분하게 선이 널브러져 있죠. 이건 이제 핸드폰 때문에 이제 그 케이블, 데이터 케이블을 이제 연결을 해놓으려고 갖다 놓은 거고, 여기는 이제 콘솔 박스죠. 콘솔 박스인데 여기 이제 활용 가치가 크진 않은데 없는 것보다는 낫죠. 그래도 깊어요. 굉장히 깊어서 다른 기능들 넣어놓고 위에 꼭 필요한 것만 저렇게 넣어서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